안녕하세요, 벌스입니다. 오늘은 10월 20일이고요. 갑자기 추워진 날이에요. 제가 오늘 쿠팡이츠 배달을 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오늘의 OOTD 이렇게 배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로 이동을 할 거예요. 지금 11시 14분이고 일요일 점심시간쯤이라 배달이 많다고 떠요. 평균은 3,000원? 이걸 누르는 순간 배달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의 구독과 댓글은 행복과 행운으로 여러분에게 돌아갑니다. 안녕하세요, 벌스입니다.
퇴사한 지
벌써 3개월이 넘었습니다. 단기 알바를 구하다가 배달이 생각났어요. 코로나 시기에 배달을 해봐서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에 가입은 되어 있고요. 오랜만이라 조금 어설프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안녕하세요. LUWHR9.
잠깐만요. 그거 어디 가도 이래 열려 있으면 들고 가면 안 돼요.
아, 네.
네. 닫아줘야지 이게 그거 들고 가는 거지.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이 소리 들리시죠? 이때는 몰랐는데 배달 목적지에 거의 다 오면 쿠팡이츠에서 신규 주문 받기 알림이 이렇게 울립니다. 멀티가 어려우시다면 어플 설정에 들어가서 배달 중 신규 주문 받기 탭을 해제하시면 됩니다.
4층 가세요? 4층 가세요?
네.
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첫 번째 배달 완료했고요. 아파트가 너무 어려워요. 요즘 생긴 아파트들은 다 지하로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너무 어려워요. 성공. 매우 많음인데 왜 안 들어오지? 7,600원인데 배달 거리가 5km. 어떡하지?
이게 왜 7,600원이냐? 9에서 9로 넘어가는 거예요. 아씨, 개머네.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1FRH. 아, 쿠팡이츠예요. 네. 1FRH. 쿠팡이츠 배달 매장 픽업 음식에는 주문자의 정보, 즉 주소나 연락처가 전혀 없기 때문에 꼭 저 주문번호를 확인하고 가져와야 합니다. 와.
이거 빨리 하고 다시 원래대로 가고 싶다. 너무 멀리 왔어.
잠시 후 동백도서관 방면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십니까?
배달이요.
배송 방문 있죠? 제일 밑에 우측편에.
아, 네.
누르세요.
오. 확인. 응?
배송 방문 누르셔야 돼. 배송 방문.
배송 방문이요? 아, 잠시만요.
아니, 그냥 배송 방문만 누르시라고.
아, 그냥요? 아, 네.
열렸어요.
감사합니다.
지금 두 건을 해보니까 배달이 도착할 때쯤에 또 다른 배달 알람이 들어와요. 그럼 저는 멀티가 안 돼서 못하겠고 한 건씩 하고 있거든요. 다시 배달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주문이 또 안 들어오지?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두 건밖에 안 했는데 숨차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이게 주문이 많음, 보통, 매우 많음이 있는데 원래 있던 저희 동네가 매우 많음이어서 그냥 저희 동네로 넘어갈게요. 주문이 안 들어와요. 다시 저희 동네로 왔어요. 돈을 많이 줘도 9에서 9는 안 넘어가는 걸로. 이 주문이 또 멈췄네요. 두 군데를 들려야 되는구나. 이건 또 처음 해보는데 한번 해볼게요. 두 군데를 들려서 두 군데 배달하는 그 알뜰 배달인가 봐요.
뛰었더니 너무 힘들어요. 지금 두 번째 매장으로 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예, 그,
아, <laughs> 0NJC 7S. 안녕히 계세요. 아, 뛰어다녔더니 힘들어 죽겠네.
호를 호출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뭐 커피가 배달 오나 봐요?
네.
아, 커피도 배달해요?
네. <laughs>
죽어나가나 집에서 타 먹고.
인건비가 더 비싸겠네. 인건비가 더 비싸겠어.
아.
아니, 얼마 안 돼, 배달.
인간들이 너무 편하려고 그랬는보다.
그래, 배달원도 돈 벌어먹고.
들어가세요.
예, 우리 이제 금방 갖다 내려와요.
아, 네.
1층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어? 어? 왜 안 열리지? 어? 아, 나. 아, 수고하십니다. 저 여기 배달 왔는데요. 나갈 때 문이 안 열어지는 이유가 뭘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 보였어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배달을 총 4건 했고요. 원래 더 하려고 그랬는데 밍밍쿤이 일찍 퇴근을 해서 같이 점심을 먹기로 했어요. 지금까지 제 수입을 보여드릴게요. 내 수입. 배달 4건 17,624원. 2시간 정도를 해가지고 4건 17,000원인데 여기서 또 기름값도 빼야 되니까 오토바이 아닌 이상 별로인 것 같아요. 차로 이동하니까 주차할 때도 마땅치가 않고 주차가 제일 큰 문제인 것 같긴 해요.
평소에도 자주 사 먹는 점심인데 이날따라 마음이 좀 불편했습니다. 바로 직전에 2시간 동안 17,000원을 벌었고 제가 주문한 이 냉모밀 가격이 11,000원이었거든요. 밍밍쿤이 사주는 밥이긴 했지만 일한 직후라 그런지 돈과 시간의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순간이었습니다.
지금 저녁 7시 48분인데 다시 시작해보려고 해요. 좀 이동을 해서 켜보겠습니다. 천리까지 가야 돼. 못 가, 못 가. 천리까지 어떻게 가? 아, 이것도 멀티인데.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06HY 0S. 이거 가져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1CR. 안녕히 계세요. 네.
준수하십시오.
지금 두 개를 픽업했고요. 하나 먼저 배달을 가는 중이에요. 너무 숨이 차요. 이거 두 개. 안전하게 배달하겠습니다. 슬로우 캘리 맞으시죠?
네, 맞아요.
아, 맛있게 드세요. 네. 이번엔 볼링장. 볼링장 가볼게요.
티맵 추천 경로로.
아, 이거 배달 왔어요. 네. 맛있게 드세요. 다음 배달하러 가봅니다. 아, 멀티. 제가 멀티를 또 쓰라고 했어요. 멀티밖에 안 들어와요. 이마트? 이마트는 또 안에 주차하면은 빡센데.
이마트 주차장을 이용할 순 있지만 두 군데 배달을 가야 되는 상황이라 빨리빨리 움직여야 했어요. 3층에 주차하면 1층에 내려와서 음식을 픽업하고 다시 3층을 올라가서 빠져나와야 되기 때문에 건너편 길가에 잠깐 주차를 했는데 이것도 주말이라 가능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ER7. 네.
2와 7.
ER7 F1.
네, 맞아요.
네.
잠시만 카드.
안녕히 계세요. 아, 힘들어. 힘들어. 이제 두 번째 장소로 가야 되는데 BHC 명지대점. BHC. 안녕하세요. 0, 6, 0, 0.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문이 열립니다.
어, 뭐야?
교대 호출입니다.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지금 두 번째 배달 거의 다 왔습니다만 이게 빌라인데, 안 돼! 빌라인데 잘 모르겠는데. 아, 이거다.
여러분, 이렇게 멀티 배달을 마쳤습니다. 제가 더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눈이 라식한 이후로 빛번짐이라고 해야 되나? 좀 안 좋거든요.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여기서 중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수입을 보면은 34,532원, 배달 8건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